안녕하세요. 마음치유공간 여백의 여백직입니다. 도박을 중단하기 위해서 대안활동으로 인터넷 게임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도박에 대한 관심을 줄이고 다른 것에 몰두하기 위해서 이런 선택들을 하시는데요. 과연 인터넷 게임이 도박을 중단하고 도박 중독에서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긍정적인 측면을 살펴볼 텐데요. 인터넷 게임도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심리적인 긴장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인터넷 게임에 몰입하다 보면 일상의 스트레스에서 해방되는 기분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 과정에서 뇌에서는 도파민이 일정량 분비돼서 긍정적인 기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온라인 게임은 사회적 관계를 강화하는 기능도 있는데요. 온라인 게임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을 사귀기도 하고요. 또 기존의 친구들과 유대가 강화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주로 도박할 때 혼자 몰래 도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이렇게라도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그 과정에서 협력도 하고요, 경쟁도 하고, 그러면서 사회적 기술이 개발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인터넷 게임이 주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지만 도박 중독 회복 과정에서 인터넷 게임이 주는 위험한 요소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우선 첫 번째는 인터넷 게임 자체가 중독성이 있다는 겁니다. 게임을 하시는데 무절제하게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도박 중독에서 회복한다는 것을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그 의미가 자기 조절력을 기르고 절제력을 기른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즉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 뇌가 조절력과 통제력을 기를 수 있도록 뇌를 훈련시킨다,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대안활동이라고 선택한 인터넷 게임을 하면서 무절제하게 이 게임에 빠져서 지내다 보면 결국 뇌가 단련되고 훈련되기보다는 더 취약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런 취약한 상태에서 도박 자극이 제시됐을 때 다시 도박을 하게 될 가능성이 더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위험한 요소는요, 온라인 게임 자체에 도박적인 요소가 가미된 것이 많다는 것인데요. 최근 인터넷 게임을 보면 랜덤 뽑기라든가 확률형 아이템, 이렇게 아이템을 구매하는 과정에서 도박적인 요소가 가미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구조다 보면 우리의 뇌는 게임을 또 하나의 도박으로 인식하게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즉 뇌는 여전히 나의 주인이 도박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세 번째로는 현질의 위험성인데요. 게임을 하시다 보면 요즘은 대부분 현질들을 많이 하세요. 도박 중독의 가장 큰 재료가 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중독에 빠지게 된 사람들은요, 돈이 필요할 때, 돈이 혹은 부족할 때 가장 먼저 도박 생각이 나기 마련입니다. 게임에서 현질을 하다 보면 현질 때문에 지출한 돈을 메꾸고 싶다는 생각에 빠져들기도 하고요. 또 더 큰 현질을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다는 생각들을 하기도 하는데 그 과정에서 보통 도박 생각이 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현질에 필요한 만큼만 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도박을 시작하는데 보통은 그렇게 작게 도박을 시작하지만 결국에는 옛날에 했던 방식으로 중독의 경향을 보이면서 도박하기 마련입니다. 그때부터는 더 이상 게임에 흥미나 관심을 보이지 않고 도박에 빠져들게 되는 거죠. 정확하게 통계를 내본 것은 아니지만 제가 상담하면서 여러 내담자를 만나면서 느끼는 점은요, 체감상 도박을 중단하기 위해 대안활동으로 인터넷 게임을 선택했던 많은 분들이 다시 도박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인터넷 게임 하다가 재발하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앞서 언급한 것처럼 다소 무절제하게 게임을 하시거나 현질을 하신 경우가 그렇습니다. 어, 이런 경험 때문에 만일 누군가가 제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대안활동으로 인터넷 게임을 추천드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가능하면 다른 대안활동이나 취미를 찾아보시기를 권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선택하시는 경우라면요, 시간 관리를 좀 철저히 해주시고 계획을 세워서 계획대로 게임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난 이거라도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다. 그러니까 말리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게임에 지나치게 빠지는 것을 정당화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좀 위험한 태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대안활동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무절제한 욕구를 어떻게든 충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나의 조절력과 통제력을 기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가족들이 만일 자기에게 어, 게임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좀 제발 그만 좀 해라, 이런 잔소리하는 상황이 연출된다면 그것은 좋지 않은 신호라고 받아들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잔소리가 나온다는 것은 무언가 내 생활의 균형이 깨지고 내 일상이 무절제하게 관리되고 있다라는 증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회복하는 과정에서 목표로 삼아야 될 것은 단순히 내가 도박을 안 하는 것, 그리고 내가 다른 무엇에 빠져서 도박을 안 하는 것, 그것 자체가 아닙니다. 잃어버린 삶의 의미, 잃어버린 생활의 균형을 찾는 것, 그러면서 내가 장기적으로 나를 조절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것, 이것이 회복의 목표이니까요. 그것에 초점을 두고 대안활동을 찾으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